제가 들고 온 코인은 건강한 레이드 코인인데요. <laughs> 네, 건강한 코인입니다.
건강한 레이드 코인이요? 갑자기요?
건강한가요?
네.
네, 건강하지 않지 않습니다.
어,
네.
건강하지 않지 않다고요?
<laughs> 네.
오늘 진짜 건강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건강하지 않지만 코인은 건강합니다.
아, 예.
네.
<laughs> 네, 레이드라는 프로젝트인데요.
네.
음,
xrd.gg라는 그 홈페이지에 얼마 전에 이제 릴리즈가 됐고, 이제 지금 아직 세일을 진행하지 않은 프로젝트예요. 새로 나온 프로젝트인데 굉장히 약간 눈여겨볼 만한 요새 트렌드에 맞는 프로젝트라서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일단 진욱진님 안녕하시고요. 그리고 레이드라는 게 영어 표현으로는 급습, 공격, 습격 이런 표현인데 사실 레이드라는 표현은 게임에서 더 자주 쓰이는 표현입니다.
음, 음, 어, 오,
보스 레이드, 무슨 무슨 레이드 이런 식으로 쓰이는데 다 같이 이렇게 파티원들, 군단을 꾸려서 어떤 거대한 생명체를 이렇게 공격을 단체로 나가는 걸 레이드라고 하는데 혹시 게임과 관련된 건가요?
네. 오,
네, 맞습니다. 되게 정확히 의미를 짚어주셨는데요.
네.
우선은 게임 데이터 시장을 leveling, 그러니까 평준화시키자라는 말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다 같이 개인들이 같이 뭉쳐가지고 거대한 데이터를 분산화시키자 약간 이런 의미가 있는 게임 블록체인 프로젝트입니다.
어. 와, 역시 우리 승재 기자 게임 좋아하잖아요.
네. 게임 전문가입니다.
와, 딱 보니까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오타쿠처럼 봐주지만 않으시면 됩니다. 저는 건전한 게이머니까요.
그렇죠.
네.
건전한 게이머.
네.
그러면은 이 레이드의 등장 배경 궁금해지는데요. 예, 설명해 주시죠.
네, 우선 지금 게임 데이터 시장은 거의 게임 데이터가 그 게임을 만든 그 큰 게임사들한테 이제 동의를 하고 개인정보 수집 동의를 하고 들어가서 게임을 하고 이제 그 데이터들이 다 그 게임사한테 몰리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음, 네. 네.
근데 사실은 이 게임을 하고 게임 데이터를 생성하는 거는 유저들과 일반 게이머들인데 그 사람들한테 데이터의 이 소유권이 돌아가지 못한다는 점이 되게 약간 안타까운 점이라는 거가 하나가 있죠. 그리고 또 이제 유통사들에서 이 게임 데이터를 독식하고 있는데 그래서 뭐 소규모 크리에이터들이나 그 게임 디벨로퍼들은 이 게임 데이터에 접속을 할 수가 없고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게임 데이터를 얻을 수가 없다라는 되게 단점이 있어요. 또 하나는 지금 이 유통사들끼리도 서로 게임 데이터가 호환이 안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한 유통사에서 이게 되게 유의미한 데이터라고 분석을 할 수도 있지만 뭐 다른 쪽이랑 비교를 해볼 수가 없으니까 이게 정말 얼마나 가치가 있는 건지 비교할 수 없다라는 좀 여러 가지 단점들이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게 유저들이 게임을 하다 보면 데이터가 쌓이잖아요.
음.
뭐 어떤 시간에 플레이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아이템을 주로 구매를 하는지, 뭐 캐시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언제 이렇게 구매 빈도가 늘어나는지 이런 거 다 저희가 저 같은 게이머들이 플레이하면서 데이터 주는 건데 사실 저희한테 돌아가는 거 하나도 없거든요. 오히려 저희 지갑만 털어가려고 하고.
어,
아무튼 여러 가지 기존의 게임 데이터 시장에 문제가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레이드 결국엔 현 시점에 있는 어떤 게임 데이터 시장의 문제점을 레이드하겠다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네.
네, 맞습니다.
어떻게 해결을 하겠다는 건가요?
우선은 그 launcher, PC방에서 그 게임을 할 때 접속하는 런처 있잖아요. 그 런처를 레이드 런처를 발행을 해가지고 이제 유저들한테 그 게임 데이터의 소유권을 돌려준다라는 게 우선 가장 기본적인 핵심이에요.
네.
그다음에 이 게임 데이터들을 모아서 사고 팔 수 있는 마켓플레이스를 만들어서 거기서 중소규모의 디벨로퍼라도 게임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게 만들고, 또 이 런처를 통해서 그 게임 새로 나온 게임 아이템이나 그러니까 레이드로 살 수 있는 게임 아이템들 혹은 홍보 자리를 마련해 줘가지고 그 게임을 좀 더 쉽게 홍보할 수 있게 하는 게 일단 레이드의 목표고, 그래서 이거를 같이 시작하기 위해서 레이드의 첫 번째 파트너로 가장 그 게임 데이터 쪽에서 큰 유저를 확보하고 있는 OP.GG와 함께 이 레이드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op.gg는 게이머들 사이에선 정말 많이 쓰인 약간 백과사전 같은 느낌이에요.
오, 그렇군요.
예를 들어서 제가 게임을 플레이를 하는데 우리 팀의 전적과 상대 팀의 전적이 궁금한 거예요. 왜냐면 우리 팀이 잘하는지 상대 팀이 잘하는지 궁금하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분석을 하면은 상대 팀과 우리 팀의 정보들이 싹 다 나옵니다.
오, 좋네요.
프로게이머들의 데이터까지 다 나오고 또 뭐 커뮤니티도 되게 활성화가 돼 있어가지고 거기서 동영상 남기시고 채팅하고 이렇게도 할 수 있는데 제가 알고 있는 그 OP.GG 맞는 거 실컷 말했는데
오. 음. 음.
맞아요, 맞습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네.
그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되게 롤이나 이런 게임 하시는 분들은 되게 많이 알고 계신 사이트인데,
네.
어.
globally 그 월 유저가 4,500만 명이나 되는 굉장히 네이버나 다음보다 훨씬 접속이 많다라고 일컬어지는 그런 사이트예요. 그래서 여기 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레이드의 특장점이라고 해야 되나?
네.
하는 거는 실제로 이 코인이 사용성이 되게 높다라는 게 장점인데요. 그러니까 이 4,500만 유저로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다른 얼라이언스를 통해서 다른 유저들도 같이 확보해서 더 많은 사용자들과 실제 사용성을 갖고 진행되는 유틸리티 토큰입니다.
네.
네. 근데 혹시 매니저님 게임 하시나요? 궁금해집니다.
저 게임 안 해요. 네. 잘 안 해요.
아,
게임 안 하시는 거예요?
네.
잘 안 하세요?
네.
실망이네요.
<laughs> 아, 왜냐면은 보통 솔직히 여자분들, 그러니까 여성분들이, 물론 요즘 게임 하시는 분 많으시지만, 이렇게 좀 이렇게 관심이, 그러니까 한 번 빠지면은 빠지는데 이제 빠지기까지가 힘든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도 잘 안 하거든요.
제가 약간 두 분이 여성분이니까 남성으로서 조언을 드리자면 여자분들이 골프를 참 많이 치시는데요.
네. 요즘요? 그렇죠.
그러니까 골프 많이 하시는데 제 생각에는 게임하고 축구 좋아하는 여자가 제일 매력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근데 저는 또 야구를 좋아했어요. 네.
야구와 좋아하는 분도 매력 있습니다. 일단 스포츠 좋아하시면 다 좋아요.
네. 근데 이제 게임은 아직까지는 제가 관심이 없고 테트리스 좋아해요.
네. 테트리스요?
네.
테트리스를 좋아한다는 거는 귀여운 쪽으로 어필할 수 있겠지만 여러 가지 휴대폰 게임이나 일단 롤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기본적으로 일단 PC방부터 거기에 있는 핫도그와 라면 이런 건 다 사드리니까 <laughs> 남자분들이 아마 하지 않을까.
음. 그럼 또 매력이 어필이 되는군요. 오. 음. 또 요즘 이게 저희 보면은 TV 프로그램 보면은 그 홍진영 씨도 게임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아, 맞아.
진영이 누나 너무 좋죠. 그래서.
그래요?
네, 너무 좋죠.
미우새 나오시잖아요.
그럼요.
<gasps> 게임을 너무 열심히 하시던데.
예, 서유리 씨 성우분도 아도 개인 이제 컴퓨터가 게임용 컴퓨터가 한 300만 원 이상이 최신형 스펙인데, 이게 이렇게 두 분처럼 아름다운 분들이 게임까지 하신다 그러면은 바로 그냥 결혼하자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그러지 않을까요?
아, 게임 좋아하세요? 오, <gasps> 정말 좋아하시나 보다. 네. 남자분들이요? 아니면 매니저님 저희는 게임 안 하는 남자 만날까요?
네.
아니 잠깐만 왜요?
<laughs> 아니면 뭐,
아니 게임하는 남자가 어때서요?
아니 이제 취미가 같으면 좋잖아요. 아니 그 좋죠.
뭐,
좋은데 너무 저는 이제 과도하게 하면 힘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취미 생활은 괜찮은데 그걸 넘어서는 분들 있잖아요.
네.
뭐 정말 뭐 밤을 새서 한다든가.
어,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네.
저는 나이가 들면 제 아들이나 딸이랑 같이 게임하면서 이렇게 좀 지낼 생각인데, 하루에 남편이 혹은 남자친구가 몇 시간 정도 게임을 하는 것까지는 허용이 되나요?
음, 음. 네. 네. 시간이요?
네.
시간은 잘 모르겠고 일단 평일에는 열심히 일을 했으면 좋겠고 주말에는 그래도 뭐 저는 한 뭐 5시간 미만으로.
네. 야, 5시간 너무 후한데요?
그래요? 후한 거예요?
너무 좋아요. 근데 평일에 있잖아요.
네.
우리 직장인들이 9 to 6로 일한 다음에 이제 집에 돌아오면 한 7시, 저녁 먹고 이러다 보면 한 8시입니다.
음, 음.
8시부터 게임을 시작을 했어요. 그럼 몇 시까지 해도 되는 건가요?
저 평일에요?
네.
그래도 잠은 자야죠.
그러면 한 12시?
12시 전까지는 해야죠.
그러면은 8시부터 12시까지 4시간 동안 게임해요. 그럼 뭐 오빠 아니야 뭐 승재야 뭐 이렇게 애들도 좀 봐주고 막 해야지 막 이러는데, 아 미안해 나 이거 나 지금 퇴근해 너무 피곤해 스트레스 좀 풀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매니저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냥 뭐 하라고 하고 인생의 우선순위에 대해서 생각해보라고 하겠.
네.
무서우신 분이시네요.
<laughs> 뭐라고? 아니 나 앞에 얘기까지만 듣고 잠깐 프로포즈를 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뒤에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 싸해지네요.
쿨했는데. 음, 음.
규리 아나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일단 좀 내비둘 것 같아요. 일단은 해라.
네, 일단은이 무서운데?
일단 해. 왜냐면은 본인이 깨달아야 돼요.
네, 뭐를 깨달아야 되죠?
그러니까 너무 과도한 거를 깨달아야 되고 만약에 그러니까 본인이 그거를 인지하지 못하면은 계속하면서 싸움이 일어나겠죠.
네. 네네.
근데 만약에 적정선을 이제 합의점을 찾으면은 그때는 이제 서로 좀 해도 어느 정도 수용해주고 아니, 너무 어려운 문제네요.
네. 네. 네, 아 이게 게임 좋아하는 분들이 그 문제를 스스로 자각하기 힘듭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만약에 그러면 <laughs> 그냥 계속 만약에가 너무, 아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할 일이 거의 없잖아요.
네, 계속 만약에가 <laughs> 합리화시키고 있어요, 지금. 네.
너무 시청자분들도 되게 지금 궁금해하세요.
네, 그쵸, 그쵸.
보세요.
네.
게리님 저 심즈 좋아해요. 전 남자지만 게임을 안 합니다. 왜 안 하시는 거죠? <laughs> 네, 아니, 취미로도 안 합니다. 게임 아니어도 5시간 자유시간을 준다는 건 그래요.
오.
정말 후한데 그러면 이제 직장 동료분들이랑 같이 게임을 할 수 있어요.
네.
그럼 막 이렇게 헤드셋 해가지고 이렇게 채팅하잖아요.
헤드셋, 네. 네.
음성 채팅을 하는데 막 이렇게 밤 될 때까지 얘기하면서 막 뭐 너희 뭐 와이프분은 뭐야? 아 우리 와이프는 지금 애들 보고 있지. 그럼 너 가사 안 도와? 아이 뭐 우리 와이프는 뭐 착해 이러면서 막 밤 될 때까지 계속 막 얘기하면서 한 새벽 2시까지 게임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저는, 네, 말씀하세요.
근데 저는 네.
<laughs> 저희 둘 다 지금.
두 분, 한 분씩 발언권 드리겠습니다. 먼저 전문가님, 그 다음에 규리 아나운서.
네, 매니저님 먼저. 네.
아니, 저는 이제 같이 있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이제 사생활도 되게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사생활을 본인의 사생활을 지키는 만큼 제 사생활도 존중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결론은 게임을 하게,
결론은
게임 뭐 게임을 하든 뭘 하든 사생활은 알아서 하되 이제 뭐 이 같이 만들어 나가는 관계에 뭐 부작용이 없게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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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중요하네요.
아니면 저도 게임을 한번 배워서 같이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좋네요, 그건.
근데 대신에 이제 저희끼리 그건 정해야죠. 시간 어느 정도 제한.
이제 제한선을 두고 다른 날엔 주말에는 웬만하면 외출을 해서 우리 함께 뭐 야외 활동을 하자 뭐 이런 식으로.
그쵸. 그렇게 하면 조금 합의점이 생기지 않을까요?
아 좋네요. 아 꽃규님, 한국 남자들이여 결혼하지 말아라. 혼자 벌어 혼자 써야지 왜 나눠 쓰냐. 아니 이거 제가 괜히 읽은 것 같은데, 아 이게 읽는 도중에 제가 그만둘 수 없어서.
아, 이렇게 부정적으로. 그러게요.
<laughs> 아니 그거는 여자분들한테도 마찬가지죠.
네. 맞아요. 본인들 비혼주의도 요즘 많으시고.
사실 본인이 번 돈, 네, 본인을 위해서 쓰고 싶은 분들은 많은데 결혼은 이제 사실 서로 양보하면서 뭐 부족한 점 채워주고 이러는 거지.
그쵸. 네.
뭐 사실 혼자 살겠다는 분들 저는 다 존중합니다.
맞아요. 또 나 혼자 산다 또 인기 프로그램이잖아요.
그럼요.
그러니까요.
그런 분들도 많고.
네, 저도 뭐 좋습니다. 혼자 사는 거.
네. 굳이 이렇게 얽매이는 거 싫으시면 혼자 살아도 괜찮죠?
네. 근데 혼자 살다 보니까 또 이게 인간이 굉장히 <laughs>
외로운 동물.
맞아.
네.
이게 간사한 게 혼자 살면 또 외롭고요. 막상 또 같이 살면 답답해요. 네, 이게 답답하기도, 아까 산 게 아니라 같이 지내면, 제가 말 실수한 거, 같이 산 적 없어요.
정말. 같이 살아봤나 봐요.
아,
저는
<laughs>
이미 네.
해본 적 없습니다.
<laughs>
아니, 같이 살았다기보다는 그냥, 네?
뭐 어때요? 요새 흠도 아닌데.
네?
뭐 어때요?
아니, 아니 잠깐만요. 아니 그게 아니라,
흥분했어요, 지금.
죄송합니다.
아니.
네.
괜찮아요?
진정, 진정, 진정.
괜찮습니다. 네.
네, 아 저희 지금 레이드 토큰에 대해서 얘기하고, 저를 레이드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요.
지금 저를 레이드 하시면 안 되고요. 우리 지금 게임에 대한 얘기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니까 사랑과 전쟁까지 가게 됐는데, 어쨌든 레이드, 네.
네. 그러게요. 추아빠님이 미혼들의 대화답네요.
미혼들.
라고. <laughs> 아니, 말씀해 주세요. 어떠신데요?
아니, 그러면 기혼자는 어떻게 삽니까?
네. 다른가요? 저희와 다른가요?
게임도 안 하시는데 기혼자님은 뭐 어떻게 지내는지 어떻게 조언 좀 해주시죠, 선배님.
네. 그래요. 저희는 솔로라서 모르겠네요. 네.
네, 빛이 나는 솔로기 때문에요.
네.
저희는 잘 모르겠지만 아까 했던 런처랑 이런 거에 좀, 네,
다시 돌아옵시다. 네.
<laughs> 네.
<laughs>
돌아와야죠. 우리 중심을 잡아야 됩니다. 런처에 대해 잠깐 질문을 드리자면, 이
네. 네.
네.
런처가 PC방에서 쓰고 있는 그 게임들 이렇게 모아놓고 뭐 이렇게 해서 조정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말하는 거거든요.
오.
근데 그러면 op.gg에 4,500만 명의 유저가 데이터가 축적돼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 이 런처라는 게 결국엔 PC방이랑 연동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레이드가 그럼 PC방이랑 뭐 같이 파트너로 하고 있는 게 있는 건가요?
맞아요. 네. 아, 지금 하고 있는 건 없고, 이제 PC방에다가 런처를 도입할 예정이고요.
아,
지금, 그러니까 런처는 아직 완성이 안 돼서, 목표는 3분기에 완성이 되고, 2분기에는 베타 버전이 완성이 되는 건데, 이제 그 이후에 PC방들에 협력을 해가지고 같이 런처를 네, install을 할 예정이에요.
네.
그렇게 되면은 유저들이 런처를 띄우고 게임을 하면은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구조이죠.
네, 그렇군요.
오.
레이드 얼라이언스는 뭔가요?
네, 레이드 얼라이언스는 일단 레이드 블록체인 구조가 어떻게 돼 있냐면
네.
네.
리플 프로토콜 구조로 되어 있어요.
무슨 프로토콜이요?
그러니까 리플이요.
리플이요?
리플?
네, 네.
저희가 알고 있는 그 리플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그 리플을 쓰는 건 아니고 이제 리플 구조로 hard forking을 해가지고 그 오픈 소스를 이용해서 레이드 고유의 체인을 만들었는데 구조가 리플이랑 비슷해요.
오.
그러니까 리플은 이 은행권들이 노드로서 이 얼라이언스로 활동하는 구조잖아요. 그래서 이 리플을 활용해서 송금을 원활히 하는 그런 게 리플의 모토인데, 레이드 같은 경우는 이 게임사들, 게임 데이터사들이 이 노드, 레이드 노드로 참여를 해가지고 이 리플과 비슷하게 그 transaction을 허가를 해주고 얼라이언스로 이 생태계를 확장시켜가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어.